네, 미국 증시 삼 대 지수 일제히 상승을 하면서 이제 실적에 대한 쪽으로 많은 시선이 쏠려가는 그런 미국입니다. 자, 오늘 국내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반영을 해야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유안타증권의 송태현 과장입니다. 어서 오세요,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 아, 이번 주제부터 오늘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물가보다는 실적이다. 아, 이 말이 좀 이해가 됩니다. 경제 지표만 봐서는 여전히 물가는 어, 어려운 것 같은데 실적은 또 잘 나왔죠. 예.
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경제지표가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예. 그쵸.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대 지수가 이 정도로 강했다는 건 결국은 빅테크들에 대한 호실적이 투자 심리를 완화시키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이 나오게 되는 이런 흐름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빅테크군요. 예. 네네. 음,
어, 중간중간에 실적이 조금 안 나왔었던 뭐 피엔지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하락이 나오기는 했지만 그것이 투자 심리를 훼손시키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랬군요.
그래서 경제 지표부터 좀 말씀드리게 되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물가 지표가 상당히 좋지 않았어요.
네. 그쵸. 예.
다시 한 번 더 피씨이 이제 물가 지수가 어, 육 점 팔을 기록을 하게 되면서 어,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도 일월 이후에 최고치 다시 한 번 더 달성을 하게 되는 부분이 나오게 되고, 유월 이제, 아, 삼월에 이제 문제가 됐었던 게 육 점 육 퍼센트였었거든요.
음, 너무 높군요. 예. 네. 네.
그걸 다시 한 번 더 뛰어넘게 되면서 이러한 부분이 물가 관련돼서 아직도 정점이 아닌가? 라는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연준 같은 경우에는 파월 연준 의장도 이야기했듯이 사실 씨피아이보다 피씨이 더 많이 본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음, 그렇게 되는 거군요. 예, 예. 그랬죠. 자기 입으로.
뭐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 아직 우리가 물가 관련돼서는 완전히 마음을 놓을 수는 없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렇군요. 조심하게 됐던 재료고요. 예.
네, 어, 캐피털 이코노믹스에서는 이제 큰 그림은 인플레이션을 고려하면 이 소비 성장세가 상당히 큰 폭으로 둔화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네. 음,
그리고 이러한 가격 급등이 결국 소비자들의 실질 임금에 미친 영향이 결국 소비의 고통을 야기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겠죠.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의 흐름 자체는 이 인플레이션, 경기 둔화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조금 낮아져서 다 뭐 그런 부분을 흘러가는 거였었는데 다시 한 번 더 인플레이션이 재차 높아지게 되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경제지표가 영향을 좀 덜 미쳤던 원인은 사실 팔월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없잖아요.
네. 그쵸. 마, 예, 맞아요. 음, 네. 네. 아, 그렇죠. 구월, 구월 달에 하죠?
구월 달에 있잖아요.
예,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직까지 열어볼 수 있는 경제지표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덜 민감하게 반응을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점도 있군요. 예.
네, 그래서 일단 물가지표 관련돼서도 좋지 못했었고, 그리고 소비자 태도지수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좋지 못했었고, 그리고 제조 피엠아이 같은 경우에도 좋지 못했다.
네. 그쵸. 예.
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 상당히 경기, 경기 지표에서 봤을 때는 그닥 어, 흐름은 상승이 나올 흐름이 아닌데 지금의 투자자들의 시선 자체는 실적으로 많이 맞춰져 있었구나, 이거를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그렇군요. 아, 그럼 전체적으로 이제 그 지표들 중에서도 뭐 소비자 태도 지수라든지 기대 인플레이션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다 안 좋았던 겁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치라 좀 자세히 좀 들어보고 싶어서요.
어, 전체적으로 다까지는 아니에요. 사실 보게 되면은 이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지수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살짝 올라오는 모습은 보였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약간은 개선이 됐는데 큰 건 아닌 거군요.
예, 약간의 개선이 되기는 했지만 이거를 아예 좋아진다라고 말을 하기까지는 너무나 수치 자체가 일부만 올라왔던 거기 때문에 이거를 좋고 나쁨으로 따지게 되면 결국은 안 좋았다라고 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칠월 시카고 피엠아이 같은 경우에도 저널에 오십육이었었는데 오십이를 기록을 하게 되고 월스트리트 저널도 오십오를 예상을 했었었는데 이런 부분이 뭐 경제 지표는 전반적으로 좋지 못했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실적으로 초점이 맞춰졌다라는 거니까 실적은 또 어떻게 잘 나왔습니까?
어, 일단은 목요일날 장마감한 이후에 실적 발표한 아마존이라든지 애플의 실적이 상당히 돋보였었고요.
네. 음.
어, 경기 침체라는 상황이 계속적으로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브랜드 파워력이 있는 기업들 그리고 이 경쟁자들보다 조금 더 우위에 있는 지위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실적을 그래도 견조하게 갈 수 있는구나 라는 부분을 잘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음.
어, 일단은 아마존과 애플 관련돼서 먼저 월가에 대한 평가를 보게 되면은 어, 먼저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제이엠피 시큐리티에서 어, 전 부분의 실적이 다 좋았던 부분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예. 아, 그렇군요.
네, 일단은 그 중에서도 더욱더 돋보였던 것은 이제 클라우드 부분에서 에이더블유에스가 성장이 상당히 눈에 돋보였었고, 그리고 이 광고 사업 부분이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에 상당히 떨어졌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고 사업이 증가했다는 것이 상당히 호전, 호전적인 부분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네. 음. 네. 그랬군요.
예, 그래서 이제 매크로 악재 속에서도 아마존 소비자를, 소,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의 수요를 공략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를 이제 점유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목표 주가를 백칠십이 불에서 백팔십 불로 상향이 나오게 되는, 목표 주가 상향이 사실, 어, 아주 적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향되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마존이 오랜만에 목표 주가가 상향이 되기 시작을 했다는 이런 부분은 긍정적인 부분인 것 같고요.
음. 네. 그랬군요. 네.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어, 지난 금요일 날 이 주가의 흐름을 보게 되면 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마무리가 되었다.
굉장히 강했죠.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그 다음에 애플을 보시게 되시면은 애플은 조금, 어, 월가에서 평가가 갈리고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예, 뭐 대부분의 이제 월가에서는 애플 이번 실적을 보면서 역시 애플이다.
음.
애플만큼 이 뉴욕 증시에서 어, 피난처가 없다라고 좋은 평가를 내리기는 했습니다만, 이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애플 관련돼서 그닥 어, 좋은 의견을 내지는 않았습니다.
네.
어, 이 애플이 소비자 둔화, 수요 둔화에 둔화했다는 점을 강조하지는 않았지만 웨어러블 서비스라든지 경시 경제적 여파를 강조하는 악화적인 상황에서 결국 애플도 피할 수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있었었고요.
네. 음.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되는 건 인텔입니다. 어, 인텔이 예, 실적이 사실 좋지 못했었던 부분이 있었었는데 대부분의 평가를 보게 되면은 어, 인텔 같은 경우에는 피씨 수요에 대한 둔화에 따라 실적이 안 좋을 건 알고 있기는 했었다.
음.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음.
하지만 더욱더 중요했었던 것은 이 서버 쪽에서에 대한 매출 둔화가 나왔던 것이 상당히 충격적이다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음. 그렇군요.
이러, 이렇게 되면서 이 잉여 현금 흐름이라든지 이런 게 계속적으로 좀 안 좋아지게 될 텐데, 그것은 결국은 반도체에 관련된 지원 법안이 있게 된다 하더라도 향후 몇 년간 좋지 못할 것이다 라는 평가를 받게 돼요.
음. 그렇죠. 아. 안 좋네요.
네, 그러면서 에이엠디와의 시가총액도 역전을 이제 당하게 되고요.
네. 아, 그래서.
그런 부분이 결국적으로는 이제 반도체 섹터에 대해서 투자 심리가 완화되는 구간 속에서도 비교적 다른 섹터들 대비했을 때보다 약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네.
우리나라에서도 지수에 대한 흐름 자체가 아주 강하지 못하게 움직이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국내 증시랑 연결을 해도 약간 그런 쪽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유가가 또 다시 백 달러 근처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네, 말씀하신 것처럼 유가 지금 백 달러 근처까지 갔는데 어, 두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음.
첫 번째는 이제 엑슨모빌이라든지 쉐브론 실적이 너무 좋았습니다.
좋을 수밖에 없죠. 예.
네, 어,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절대적인 수치를 보면 와, 이래도 되나?
예.
이 정도까지 좋았어요.
어. 아, 너무했군요.
사실 이피에스 같은 경우에 네 배가 전년도 대비 증가를 했으니까 그만큼 실적 관련돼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국내에서도 에스오일이라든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똑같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일단 이러한 이제 유가 관련돼서는 결국은 피크를 찍었느냐 안 찍었느냐가 더욱더 투자 심리에는 많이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쵸. 음, 음.
그런데 지난 금요일 날 이 유가가 재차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나오게 됐었었고, 이 지난, 아, 다음 달 이제 있게 되는 오펙 플러스 회의에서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될 것인가, 증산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게 너무나 중요해질 수밖에 없게 될 거고, 오안다에서는 이 관련돼서 오펙 플러스의 회의에서 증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게 되면 유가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고 평가를 받게 됐습니다.
그쵸. 예. 음, 음. 음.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쉐브론이라든지 엑슨모빌 전반적으로 어, 주가의 흐름이 상당히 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에스오일이라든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끝까지 이제 강한 주가를 유지할 수 있을지 요거는 좀 지켜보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유주들. 네, 한 가지만 더 테슬라 쪽도 괜찮았었는데 이거 무슨 법, 법이 좀 긍정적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린 부양안 관련돼서 사실 이제 전기차 구매를 하게 되면은 세금에 대한 혜택을 받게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 세금에 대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한도가 있게 되는데 그게 그린 부양안에서 한도가 빠졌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럼 혜택을 무-, 더 크게 받을 수도 있다는 거네요.
혜택을 더 크게 받을 수 있게 되면 결국은 이제 이 전기차 관련돼서 판매량이 더 늘어나게 될 거고, 그럼 이제 테슬라가 수혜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서 테슬라가 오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오게 되고요.
아, 예, 예. 음, 좋죠. 예.
그 외에도 이제 포드라든지 지엠까지도 대부분의 자동차 업체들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네. 자, 오늘 대형 아이티 그리고 성장주들의 흐름이 좋았습니다. 오늘 그래서, 어, 이쪽에서 종목을 하나 찾았는데요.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은 아모그린텍입니다. 차 쪽으로 좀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사실 이 자동차 생산량이 전통차도 그렇고 그리고 전기차도 그렇고 생산량이 상당히 많이 증가가 될 걸로 같아요.
예. 네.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린 부양안 관련해서도 이러한 이제 수혜 부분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음, 네.
지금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상당히 좀 좋지 못하다 보니까 차량용 반도체 관련돼서 쇼티지가 더욱더 풀릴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감도 반대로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음, 네.
그렇게 되면 자동차 생산량이 늘어나게 될 거고, 이에 따라서 자동차 관련된 부품이라든지 소재 업체들이 좋아지게 될 텐데, 아모그린텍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기차 관련돼서 생산량이 늘어나게 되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사업 부분이 있습니다.
아,
고효율 자성 소재라는 이제 이 사업 부분 자체가 전기차에 들어가게 될 때 전력 변환 장치에 들어가게 되는데, 전기차가 이제 더욱더 성능이라든지 기능이 좋아지다 보니까 출력은 더 높아져야 되고 반대로 손실은 줄어들어야 되게 됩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효율 자성 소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겠네요.
어, 지금 아모그린텍의 고객사를 보게 되면 일단 테슬라 가지고 있고요.
빵빵합니다.
그리고 리비안, 그리고 르노, 지엠, 그리고 국내에서 현대모비스 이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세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동차에 대한, 전기차에 대한 생산량이 늘어나게 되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예. 음, 네.
그 외에 이제 다른 사업 부분 중에 하나가 어, 리튬 인산철 ESS 관련돼서 통합 솔루션을 좀 제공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런 것도 하는군요.
네, 그래서 ESS 관련돼서도 신재생 에너지로 더욱더 많은 수요량이 필요한 만큼 그런 부분에서도 실적에 대해 증익이 상당히 커질 수가 있다.
음,
이런 점을 생각해 봤을 때는 지금 아모그린텍이 만 원에서부터 만 이천 원까지 상승이 나오기는 했습니다만 만 구천 원까지도 상승이 나왔다는 점을 감안하게 되었을 때 지금 충분히 접근을 해볼 만한 이 자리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 잘 참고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전기차에 대한 생산량이 늘어나는 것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 아모그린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한번 지켜봐 보시죠. 자, 지금까지 투자 판단에 대한 아, 정보를 제공해드렸습니다. 하지만 특정 종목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는 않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십시오. 고맙습니다.